안녕하세요. 스마트다이렉트카 김태용 차장 인사드립니다. 그랜저 차량이 이제 새로 나왔잖아요. 지금 이제 정확하게 이제 월 렌탈료 금액 정보가 나오다 보니까 제가 부랴부랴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그랜저 차량이 지금 십일 일 동안 사전 예약을 진행을 했었는데 총 삼만 이천여 대가 계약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뭐 사전 예약한 것 중에서 뭐 국내 차량에서 제일 높게 지금 사전 예약이 된 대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랜저 차량이 아무래도 정말 인기가 지금 하늘을 찍, 지금 막 찢어놓고 있습니다. 지금 뭐 케이 세븐은 지금 아무래도 그 반면 인기가 너무 좋았었는데 그랜저 차량이 나오다 보니까 좀 이제 상담률이 좀 많이 좀 낮아지고 있는 건 현실에 있습니다. 제가 일단 견적 내드리는 거는 제일 낮은 등급이기 때문에 낮은 등급 뭐 이 점 오 가솔린 프리미엄 등급은 어, 총 차량 가격이 삼천이백구십사만 원, 그리고 삼 점 삼 가솔린 차량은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삼천오백칠십팔만 원, 그리고 엘피지 차량, 뭐 렌터카 모던 등급 차량은 이천팔백오십만 원 차량으로 각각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렌탈료 확인하러 가시죠. 지금 좀 세부적으로 제가 이렇게 견적을 내드리고 싶었었는데, 뭐 각각 등급별로 이제 옵션이 이제 좀 꽤 있긴 있는데 옵션을 제외하고 등급별로 제가 가장 낮은 등급으로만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낮은 등급이라고 하긴 좀 뭐하고, 어, 견적 자체를 저희가 어, 어떤 분들이 뭐 옵션을 넣고 등급을 선택을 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다 각각 틀리다 보니까 제가 낮은 등급으로 해야지만 이게 조금 아무래도 어, 금액대가 뭐 이백만 원 올라간다, 삼백만 원 올라간다 그러면 저희도 바로바로 상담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 낮은 등급으로 말씀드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요거는 이제 변동이 될 수가 있어요. 간혹 가다가 저번에 댓글을 보니까 뭐 케이 세븐 차량 제가 이제 뭐 사전 예약을 하고 어, 월 렌탈료를 내기 위해서 초반에 말씀을 드렸는데 한 두 달 정도 후, 세 달 정도 후에 어, 가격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왜 이리 비싸? 어, 딴 데보다 뭐 비싼데? 제일 저렴한 거 아닌데? 최저가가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감안하셔야 되는 게 처음에 이렇게 낸 거하고 다음 달하고 또 내년하고 또 뭐 이월달, 삼월달, 근데 그거 뭐 전에 찍은 거를 보고 뭐 금액대가 왜 이러냐 틀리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정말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정말입니다, 이건. 네, 지금 현재로서 최저가 확실합니다. 일단 사십팔 개월 아까 말씀드렸던 이 점 오 가솔린 프리미엄 등급 말씀드릴게요. 사십팔 개월의 연간 주행거리 이만 오천 킬로미터는 월 란, 월 란, 어, <laughs> 란탈료? 월 렌탈료가 오십이만 칠천 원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 개월 연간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는 오십만 오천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삼 점 삼 가솔린이고요.
일단 사십팔 개월에 연간 주행거리 이만 오천 킬로미터 기준으로 월 렌탈료는 육십일만 오천 원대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육십 개월의 연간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는 오십칠만 사천 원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뭐 엘피지 차량은 기간이 조금 걸린다고 하는데 엘피지 차량 삼 점 영, 뭐 요것도 보면 일반인이 있고 일반용이 있고 뭐 렌터카용, 그 다음 뭐 장애인용, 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게 되는데, 저희 렌터카 쪽에서는 보면은 일반인용으로는 거의 진행이 안 되시는 곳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렌터카용, 장애인용 같이 통합되어 있는 그 차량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모던 등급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사십팔 개월의 연간 주행거리 이만 오천 킬로미터 기준은 오십이만 이천 원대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육십 개월 연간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 기준은 사십팔만 팔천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가 총 차량, 이게 그랜저 차량이 육 세대거든요. 이제 뭐 일 세대는 뭐 천구백팔십육 년도부터 나왔어요. 뭐 일 세대 같은 경우에는 총 이제 차량이 출시되고 그 다음에 단종될 때까지 육 년 이 개월이 걸렸습니다. 총 육 년 이 개월. 그리고 이 세대는 육 년, 뭐 삼 세대는 육 년 십 개월, 그 다음 뭐 사 세대는 오 년 팔 개월, 그 다음 오 세대는 오 년 십 개월. 그럼 지금 현재 육 세대인데 이 차량이 지금 이천십육 년 십일월 달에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한 지금 현대차 봤을 때 오 년, 육 년 요 사이로 지금 이게 바뀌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됐잖아요. 이제 풀 체인지를 예정을 했을 때는 이천이십이 년쯤에 이제 완전히 바뀐 또 그랜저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제 고속도로 자율 주행 장치라고 해가지고 에이치디에이, 에이치디에이가 있는데, 이 차량에 대해서는 저도 좀 이건 몰랐던 사실이긴 합니다. 원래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뭐 핸들을 살짝 놔둬도 되고, 그다음 뭐 자동으로 좀 조절이 되는 이제 운전이 이제 가능하잖아요. 그런 기능을 넣게 되면 가능한데, 어, 저는 이제 속도로만 이제 쭉 이제 차가 이제 앞차에 대해서 이제 왔다 갔다 이제 앞차가 좀 줄이면 다시 좀 줄이고 좀 가면 또 가고 이런 식으로 가는 줄 알았는데, 정말 이건 깜짝 놀랐던 게 제가 기사를 찾아봐서 알았는데, 앞에 이제 뭐 자기 차가 이제 백십 킬로미터로 막 가잖아요. 가고 있을 때도 어 이제 막 손 놓고 막 가는데 앞에 과속 카메라가 있어. 근데 그 구간이 구십 킬로미터 구간이에요. 그러면 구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준, 줄인대요. 자기가 알아서 차가. 그러니까 과속 카메라도 인식을 해서 어 우리나라 이제 그 과속 그 뭐라 그래야 되죠? 과태료? 요거에 대한 세금이 좀 많이 줄 것 같습니다. 이런 걸 넣게 되면. 어, 그러니까 뭐 솔직히 카메라도 알아서 줄여주는데 뭐 일반적으로 사람이 찍는 거 아니면 요런 거에 단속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스마트 렌트카 정말 연락 많이 주셔가지고 좋은 분들과 상담을 하고 깔끔하게 진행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급하신 분들 있잖아요. 어, 난 지금 막 빨리 차를 상담을 받아야 돼. 뭐 이게 어디 남겨야 되고 저기 남겨야 되고 뭐 이 시간이 좀 소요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유튜브 영상을 보시다가 요 밑에 여기 저기 저희 이제 김태용 땡땡땡 뭐 여기 전화번호, 제 전화번호니까 바로 연락 주시면은 뭐 새벽 한 시, 뭐 두 시, 세 시 뭐 상관없습니다. 주말 상관없어요. 아무 때나 연락을 주시게 되면 제가 즉각 즉각 바로 전화로 상담해 드릴 테니까요. 많이 이용해 주세요. 어, 많이 밑에 여기 밑에 밑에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그 회사 사람들이 그러니까 렌트면 렌트, 할부면 할부, 리스면 리스를 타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기도 하고 저도 궁금해서 잽싸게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너무 갑자기 안녕인가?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네.